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사회부에서 편집기자로 일하고 있는 박정훈입니다. 최근에 친절하게 웃어주면 결혼까지 생각하는 남자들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여성 혐오를 일상화하는 남성 문화를 고백하고 남성들이 페미니즘을 통해서 성찰하고 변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어, 제 인생의 페미니스트 모먼트로는 세 번 정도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열여덟 살 때였나? 신해철의 고스트 스테이션에서 어울리게 된 친구들과 카페 채팅방 같은 데였는데 그곳에서 페미니즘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 당시에도 안티페미니즘 정서는 굉장히 강했어요. 여성부에 대한 루머가 굉장히 많았고 여성부 폐지해야 된다는 아이들도 친구들도 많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그래도 그 친구들이 때문에 그 친구들이 페미니즘이 있다, 페미니즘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바람에 다행히도 페미니즘을 부정적으로 인식하지 않았고 오히려 정말 필요한 거구나, 평등한 사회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게 페미니즘이다라는 생각까지는 했어요. 딱 그것 정도에서 그치긴 했지만 그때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페미니 이천십오 년 페미니즘이 막 메갈리아 만들어지고 그럴 때는 처음에는 약간의 거부감도 있었어요. 사실은 너무 과도하다라는 생각이 어쩔 수 없이 들더라고요. 저도 남자라서 그런 메갈리아가 재밌다고 생각하면서도 뭔지 모를 거부감이 들었는데, 그것을 한 이름은 밝힐 수 없는 한 친구가 와서 너가 그거 남자니까 네가 여성들의 분노를 모르니까 그렇지라고 딱 꾸짖어 준 게 저희 두 번째 페미니스트 모먼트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강남역 여성 살인 사건에서 남자들의 태도를 보고 분개한 게 저의 세 번째 페미니스트 모먼트였던 것 같아요. 여성들은 정말 울면서 추모하러 갔는데 남자들은 저게 무슨 여성 혐오냐, 조현병 환자의 묻지마 살인 범죄지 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여성들의 공포에 전혀 공감하지 않는 그런 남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이 실망도 했고, 남자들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내가 페미니즘을 직접 실천을 할 수밖에 없겠다, 꼭 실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남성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페미니즘을 실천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성들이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대체 남자들은 뭘 하느냐, 같이 싸워줘야 되지 않느냐. 근데 저는 당연히 페미니즘의 주체는 여성이고 남성이 연대자로서 옆에서 지원해주고 같이 싸워주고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오마이뉴스는 시민기자제를 도입하고 있는데요. 시민기자 여성분들에게 정말 한 이삼십 개의 글을 계속 청탁을 드렸어요. 어, 써달라 해서 그런 걸 조직하고, 저는 저 나름대로 남성들도 반성해야 된다 그러면서 페미니즘을 지지한 남성들을 모아서 좌담회도 열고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하면서 저도 깨우친 게 사실 많죠. 남자들이 무슨 목소리를 내야 될까 생각을 해봤더니 첫 번째는 반성이었어요. 제가 반성을 하자는 글들을 그때부터 올렸고, 그러면 나의 어쨌든 부끄러운 얘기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부끄러운 얘기를 하다 보면 그 다음에는 그런 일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먼저 그런 이야기를 저는 해보고, 당신도 부끄러운 과거가 이렇게 있지 않느냐, 이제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가지는 이제 내부 고발이죠. 저 말고 남성 또래 집단, 남성 문화가 얼마나 일상적으로 여성 혐오를 행하고 폭력을 묵인하고 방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계속 썼던 것 같아요. 비판은 여러 가지 비판이 있죠. 사실 공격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여자들하고 다 잘해보려고 쟤네들 저러지만 그래갖고 잘 되겠냐? 라는 그런 비난들이 많았고, 사실 전혀 타격감 없는데 <laughs> 그런 비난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걸 다 차단해요. 근데 아팠던 비판은 남자니까 쉽게 말한다는 비판이 되게 항상 아프고 항상 되새겨야 될 말이지만, 누군가 그 얘기를 하면 저를 좀 더 가다듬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누군가를 훈계하거나 조롱하면 안 되겠다. 내가 남자라서 너무나 쉽게 말하는 게 있지. 비슷한 생각을 갖더라도 여자들은 쉽게 말을 못하는 부분을 난 너무나 쉽게 말하는구나. 이런 생각에 좀 더 저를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좀 더 겸허하게 되는 게 있어요. 남성 페미니스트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전히 저 역시 남성 페미니스트가 내가 맞나? 갈 길이 좀 멀지 않나? 나도 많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남성 페미니스트의 기본 조건은 저는 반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가 어떤 일을 저질렀고 어떤 특혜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일단 가해자잖아요, 기본적으로 남자는. 그렇기 때문에 페미니스트가 되기 사실 어려운데, 그것을 극복하고 페미니스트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저지른 혹은 내가 가담해온 어떤 폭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남성 페미니스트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에게 사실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지금까지 말로는 페미니스트라고 하면서 사실 패션 페미니즘 한 게 있어요. 그런 역사가 있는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믿어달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게 당연하고, 우리는 아직까지 정말 극소수의 남성들 빼고는 그런 페미니즘을 제대로 수행하신 분들이 없어요. 믿어달라고 하면 정말 다수의 많은 남성들이 꾸준한 모습을 보여줘야 어, 남성 페미니스트 가능하네 라고 생각하지, 지금 남성 페미니스트들 믿어달라? 이거는 제가 생각해 저도 안 믿을 것 같아요. 제가 존경하는 남성 페미니스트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은 고 노회찬 국회의원인데요. 김지선 선생님께서 남편하고 결혼한 이유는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결혼했다고 예전에 인터뷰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그걸 듣고 저 사람은 성평등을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 일상에서도. 일로서도 당연히 호주제 폐지에 앞장서셨고 차별금지법도 그렇고 정말 존경스러운 분인데 이렇게 떠나보내서 정말 아쉽죠. 아쉽고 애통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악플을 남길 수도 있는 그런 페미니즘을 지지하지 않는 남성분들에게는 우리가 어쨌든 평등하자는, 평등하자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에는 다들 동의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고민해보고 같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마냥 욕하기에는 어, 남성들이 누리는 게 너무나 많거든요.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내가 누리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페미니스트라고 어, 생각하시는 남성들은 더 많이 주변 남성들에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페미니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또 남자들이 뭔가 잘못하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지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쉽지 않다는 것은 저도 알지만 쉽지 않으면 하다못해 뭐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이든 이런 데라도 쓰세요. 그런 게 되게 큰 압박이 됩니다. 사실 제 있어서 눈치 보여서 말 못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면 정말 좋은 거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인생의 여성들이라고 하면 저는 이 책을 쓰면서 정말 많은 여성들의 글과 말에 도움을 받았거든요. 어, 페미니스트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어, 책을 써주시고, 그 이천십오 년 이후에 정말 많은 여성들이 거리에서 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성 기자들이 정말 고생해서 기사를 많이 썼어요. 그것들을 토대로 글을 쓴 것이기 때문에 빚을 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책을 쓰면서. 그래서 그분들에게 정말 바치는 책이고, 이 책은 또 그분들에게 빚을 진 것 같아서 어, 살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가고자 합니다.